안녕하십니까, 사과의신입니다. 지금 사과가 빨갛게 잘 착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착색 상황이 어떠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들도 지금 색이 잘 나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사과 하시는 분들보다는 사과를 이제 저희 사과를 구매하시려고 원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분들께 지금 양해의 말씀 구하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지금 생산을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10월 말부터 11월 초까지 사과 따는 작업을 하는데요. 그 전까지는 저희는 사과 택배를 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고객들에게 질 좋은 사과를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지금 충분히 색도 잘 났고 맛도 꽤 괜찮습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부터 한 2주 정도는 더 있어야 맛이 더 맛있어지고 당도도 더 올라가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따버리면 지금 최고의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고객들에게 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제 입장에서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어?
두 번째는 저희가 아직 가격을 정하지 않았습니다.
어? 사과 가지고 내려갈까, 그뭐?
현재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또 하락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평균을 내고 공판장 시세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가격을 매기게 되는데, 지금 만약에 저희가 예를 들어서 10kg짜리 9만원에 팔았다가 가격이 계속 하락을 해서 저희가 10kg짜리를 7만원에 판다고 가정을 했을 시에는 2만원을 더 내고 드시게 되는 겁니다. 맛도 덜한 사과를 2만원을 더 주고 구매를 하게 되면 반발이 충분히 있지 않겠습니까? 고객님들 사이에서도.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팔지를 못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착색이 아직 완벽하게 되지 않았다 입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위에 보시면은 지금 알 돌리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파랗죠? 밑에는 알 돌리기 안 한 상태고 위에는 알 돌리기를 한 상태입니다. 중간중간 파란 사과가 보입니다. 이거는 알 돌리기를 했을 때 이것도 지금 알 돌리기 전입니다. 빨갛죠? 아주 빨개 보이죠? 지금 바로 따서 먹어도 될 것 같이 생겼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또 알 돌리기를 지금은 또 한 상태입니다. 파랗죠? 색이 완벽하게 착색이 되고 나서 여러분들께 드려야 저희도 가격을 받는데 죄송하지가 않고 그렇습니다.
당국은 현지 시간 3일 간도에 30만 달러 SK 하이닉스의 중국 엄선된 3종 사용한 임시보호 규정을
고객님들도 전체적으로 착색이 잘 된 사과를 받으셔야 기분이 좋고 또 돈이 좀 비싸도 마음이 좀 덜 하지 않습니까?
EU는 미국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한 번씩 그 떨어진 사과를 참으로 먹고 있습니다. 칼로 깎아 가지고 먹는데 맛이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익으면 얼마나 더 맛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조금만 구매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저희가 11월 중순 때 판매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좀 기다려 주십시오. 정말 죄송하고, 그래도 맛있는 사과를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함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한 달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지금까지 사과의 신이었습니다. 매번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는 힘이 약한 존재로 여겨지는데요.